우주세기 팔십칠 년 티탄즈 기술 시험대 실험기 테스트 결과 보고. 일 년 전쟁 종전 이후 캘리포니아 베이스의 모빌 슈츠 생산 시설을 되찾으면서 우리는 비행 시험용 구프의 설계 계획에 대한 자료를 획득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일 년 전쟁 당시 극동 방면군의 전투 기록에서 지온의 기술 장성인 기니어스 소장의 부대에 이 비행 시험용 구프의 개량형으로 추정되는 비행형 모빌 슈츠가 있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비록 지온의 동남아시아 기지의 자료는 전투 중 모두 소실되어 해당 기체의 정확한 설계 계획은 획득하지 못했습니다만, 당시의 기록 영상 등을 통해 비행 시험용 구프에 열핵 로켓 엔진이 사용된 것과 달리 동남아시아에서 목격된 개량형 기체에는 열핵 제트 엔진이 사용된 것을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하여 우리 기술 시험대는 캘리포니아 베이스에서 수집한 설계도를 바탕으로 추진기를 열핵 제트 엔진으로 교체한 네 기의 시험기를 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기체의 비행 능력이 예상치에 미치지 못해 더 이상의 실험은 무의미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는 우리 티탄즈의 자브로 기지 이주 계획에서 이 구형 실험기들을 자브로 기지와 함께 폐기하는 것이 합리적이라 판단되어 이를 보고 드립니다. 우주세기 팔십칠 년 티탄즈 기술 시험대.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공팔소대에 등장하는 구프 플라이트 타입은 올드 팬들에게 꽤 인지도가 높은 모빌 슈츠입니다. 그러나 그에 비해 원작 애니메이션에서 정말 짧게 등장하는 기체이기 때문에 이 기체가 어떤 방식으로 싸우는지 자세하게 보기는 어려웠죠. 그나마 이천십삼 년 공팔소대 블루레이가 출시되면서 구프 플라이트 타입과 시로의 이지에잇의 전투를 주된 내용으로 하는 특별 에피소드 삼 차원과의 싸움에서 구프 플라이트 타입의 전투 장면을 고화질로 감상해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구프 플라이트 타입의 건프라는 구판 하이그레이드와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씨, 그리고 건담 베이스 한정으로 나와있는 리얼 타입 컬러 이렇게 세 개뿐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떨어지는 제품이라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일 년 전쟁 기체치고는 꽤 특이한 외형과 비행형 모빌 슈츠라는 독특한 설정으로 매니악한 인기를 가진 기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구프 플라이트 타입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발매된 제품 중에서 그나마 좀 접근성이 좋은 하이그레이드 유씨 리얼 타입 컬러 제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팔소대 블루레이 디스크 특전 영상인 삼 차원과의 전투는 정찰 중이던 팔 소대가 지온의 구프 플라이트 타입과 마젤라 타포를 장비한 자쿠와 조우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전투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사실 이 에피소드는 이 일이 일어난 시점이 언제인지가 불명확하고 어디다 껴놔도 설정상 오류가 생기는 본편 내용과 연관지어 보기엔 약간 문제가 있는 내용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팔 소대의 구성은 일단 에레도아가 없어서 샌더스와 미켈이 호버트럭에 타고 시로는 이지에잇에 타고 있으며 카렌의 육전형 건담은 아직 머리가 진머리로 교체되기 전이죠. 카렌기의 머리가 박살나는 장면과 에레도아의 복귀, 그리고 시로의 이지에잇이 모두 아홉 번째 에피소드의 강화작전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특별 에피소드는 그 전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구화에서 나오는 낙하산 강화작전이 시로가 군율을 어겨서 처벌 대신 받은 임무였다는 거죠. 극장판인 밀러스 리포트를 보면 빔사벨 온천에서 아이나와 밀회를 나눈 다음 시로가 스파이 혐의로 근신 처분을 받게 되었고, 근신 중에 키키의 마을을 구하러 무단 출격하는 바람에 적진 한가운데 강하하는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지 않으면 총살하겠다는 통보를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극장판의 후반부를 보면 이 출격 명령을 받고 그날 밤에 곧장 출격하는 걸로 보이는데 이 특별 에피소드의 배경은 또 낮입니다. 뭐 키키의 마을을 구하러 가는 시로의 돌발 행동과 이지에잇의 첫 등장 사이의 내용은 극장판에서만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극장판의 내용을 없는 셈 치고 사실 이 강화 작전에 나가기 전에 에레도아 없이 정찰 작전을 한번 나갔었다 라고 설정을 바꾼 것이라면 뭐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암튼 제가 보기에 이 에피소드의 내용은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 특별 영상에서 팔소대는 작전 중에 다리를 건너다가 산에 매복한 자쿠의 마젤라 토포 기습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공격당한 카렌의 육전형 건담은 큰 피해를 입진 않았지만 파일럿인 카렌이 혼절해버렸죠. 게다가 호버트랙이 전복되어 음파 탐지 기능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지온의 파일럿 주코프가 타고 있는 구프 플라이트 타입까지 가세해 이 대 일의 상황에 처한 시로는 침착하게 카렌기가 들고 있던 백팔십 밀리미터 캐논을 주워들고 매복해 있던 자쿠를 단 한 발의 사격으로 파괴해버립니다. 그러나 구프 플라이트 타입이 다리의 아래 위를 넘나들며 개틀링을 발사해 시로가 공격 방향을 예측하기 힘든 공격을 퍼부었죠. 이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서 미켈이 와이어를 몸에 메고 다리 아래로 떨어져서 구프 플라이트 타입이 어느 방향에서 공격할지 눈으로 보고 시로에게 알려주는 작전을 쓰게 되었고, 시로는 구프 플라이트 타입의 개틀링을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나저나 이 뺀질이가 자의로 이런 무모한 짓을 벌이는 건 별일이네요. 아무튼 시로는 빠르게 적에게 접근해 빔사벨 공격으로 구프 플라이트 타입을 쓰러뜨리는 데 성공하게 되었죠. 이 특별 에피소드는 엔딩롤을 빼면 칠 분 정도밖에 안되는 짧은 영상인데다가 작화도 원작에 비하면 좀 별로고 화면 비율도 달라진 데다가 솔직히 스토리랄 것도 없는 짧은 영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구프 플라이트 타입의 전투 장면을 볼 수 있는 귀중한 영상이라는 점에서 가치가 있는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구프 플라이트 타입은 구십육 년작 기동전사 건담 공팔 MS 소대에 등장했던 기체이지만 설정상 엠에스브이의 설정이 나왔던 구프 비행시험형에서 시작되는 개발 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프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프는 중력하에서 너무 느린 모빌 슈츠의 이동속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갈래의 개발 계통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반적인 구프는 도다이와의 운영을 상정해서 만들어진 기체였고, 그와는 달리 자체 비행 능력을 가진 모빌 슈츠를 목표로 개발된 것이 바로 구프 플라이트 타입 계열의 시작기라고 할 수 있는 엠에스 공칠 에이치 구프 비행 시험형입니다. 구프를 베이스로 지오닉에서 네 대를 시험 제작한 이 기체는 다리에 열핵 로켓 엔진을 장착해 사 주 동안 총 삼십팔 회의 시험 비행을 수행했으나 이 기체는 출력은 구프랑 똑같은데 무게는 더 무거워졌기 때문에 비행 가능 시간이 너무 짧고 순항속도 유지도 수월하지 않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무슨 비행시험을 그리 험난하게 했는지는 몰라도 사 주의 시험을 거치면서 총 네 대가 생산되었던 이 기체가 단 한 대를 빼고 전부 파괴되었죠. 아무튼 사 주의 실험에서 나온 데이터를 근거로 남은 한 대의 시험기의 어깨 장갑을 교체하고 사이드 스커트에 날개를 장착하는 등의 개량을 하게 되었고, 이 개량형의 엠에스 공칠 에이치 사라는 별도의 형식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비행 가능 시간이 늘어나고 기동성도 좋아졌지만 이 차 테스트가 시작되고 열흘째가 되던 날 이 시험기가 엔진 고장으로 공중 폭발을 일으켜 테스트 파일럿 프랭크 버나드가 사망하게 되면서 공식적으로 지오닉의 비행형 모빌 슈트 개발 계획은 취소되었습니다. 저는 문과 출신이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로켓 엔진은 연료의 종류에 따라 폭발 위험성이 높아질 수도 있다고 하던데 이런 과학적인 근거를 생각하고 만든 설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공팔소대 애니메이션에서 이 발전형인 구프 플라이트 타입이 등장하게 되었죠. 이 기체가 어디에서 어떻게 개발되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설정은 없지만 제 생각엔 아마도 이건 기니어스가 만든 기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이 기체가 기니어스의 부대에서만 발견되었다는 점을 근거로 들 수 있겠고, 또 기니어스는 아프사라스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여러 지온계 방산기업의 기술을 가져다 실험을 했다는 정황이 있으며, 또 그의 최종 목표였던 아프사라스가 비행형 모빌아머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모빌아머의 비행 가능성을 타진하는 단계에서 비행형 모빌 슈츠를 먼저 실험해본 것이 아닐까 싶어요. 또 원작에서 구프 플라이트 타입이 아프사라스를 호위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기 때문에 애초에 호위용 기체로 이걸 만든 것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뭐 아무튼 구프 플라이트 타입은 시작기와 외형적으로도 큰 차이를 보여주긴 하지만 일단 성능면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다리에 달려있는 추진장치입니다. 시작기에는 열핵 로켓 엔진이 달려있었지만 구프 플라이트 타입은 추진장치를 제트 엔진으로 바꿨죠. 그래서 시작기에는 없었던 대형 터빈 네 개가 종아리 부분에 장착되었습니다. 참고로 시작기의 다리에도 구멍이 있긴 했는데 이 구멍들은 터빈이 아니라 로켓포입니다. 아무튼 블루레이 특전 영상에서는 이 터빈에 물이 들어가니까 바로 고장을 일으키는 장면이 나오면서 이 변경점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걸 보여주긴 했지만 추진장치가 제트엔진으로 바뀌면서 연료에 산소를 포함시킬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비행 가능 시간에 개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백팩 추진장치에 더해 백 스커트에도 버니어가 증설되었고 백팩과 사이드 스커트에 가동식 꼬리날개가 장착되어 공중에서의 자세 제어 능력도 향상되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비행 능력이 특장점인 이 기체는 전투 중에 비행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화력 유지보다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유사시 버릴 수 있는 외장형 무장이 채택되었습니다. 그래서 양손의 핸드발칸과 다리에 내장형 백팔십 밀리미터 로켓포를 달고 있던 시작기와 달리 모든 무기가 외장형으로 바뀌었죠. 사용하는 무기는 삼연장 삼십오 밀리미터 발칸과 히트소드 그리고 Gatling shield로 노리스 패커드가 사용하는 구프 custom과 같은데요. 다만 구프 custom에 달려있는 히트로드는 플라이트 타입에는 달려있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앵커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히트 로드는 오히려 비행형 모빌 슈츠에 잘 어울리는 무기인 것 같아서 그냥 여기에도 히트 로드를 달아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아무튼 설정상 이 구프 플라이트 타입의 비행 능력이 여전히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더 이상 개발 계보가 이어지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만약 제 생각처럼 이 기체의 개발자가 기니어스였다면 개발자는 죽어버렸고 또 개발 데이터는 기니어스가 스스로 기지를 폭파시키면서 아마도 다 날아가 버렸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기체 개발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아서 개발이 이어지지 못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무튼 이 구프 플라이트 타입은 여러모로 기체의 멋에 비해서는 작품에서의 활약도 적고 배경 설정도 좀 빈약하고 이후 작품에서 후속기가 등장하지도 못한 여러모로 아쉬운 기체로 남게 되었습니다. 자, 이 구프 플라이트 타입의 건프라는 컬러 바리에이션 키트까지 합해도 지금까지 딱 세 번 발매된 게 다이고 그 중에 한 개는 구판, 두 개는 한정판이라는 어이없는 구성으로 인해 올드팬이 아니시라면 그 존재 자체를 모를 가능성이 있는 제품인데요. 일단 구판 하이그레이드는 구십팔 년도에 발매되었습니다. 구판 구프 custom의 한 달 뒤에 발매되었고 당연히 그 제품의 부품이 일부 재활용되었습니다. Gatling shield의 색분할이 전혀 안 돼 있다는 단점은 구프 custom과 같았지만 전체적으로 무채색에 가까운 색 구성이라서 그런지 검정색 one tone으로 사출된 Gatling shield의 이질감이 구프 custom보다는 좀 덜했죠. 그리고 다리 부분과 어깨장갑, 백팩의 꼬리날개 등의 디자인 덕분에 훌륭한 볼륨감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당시 평가가 좋았던 구판 공팔 소대 제품들 중에서도 단연 손에 꼽히는 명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십 년간 새 제품이 나오지 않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하이그레이드 유씨 제품이 발매되었는데요. 문제는 이게 일반 발매가 아니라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으로 발매되었다는 점입니다. 지금은 워낙에 한정 발매되는 제품이 많은지라 이게 왜 한정판으로 나왔지? 라는 의문은 거의 의미가 없어지긴 했지만 팔 년이나 전에 나온 구프 custom의 부품을 우려먹은 제품을 한정으로 발매한 건 아무래도 많이 아쉬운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에는 이 제품과 조형은 똑같은데 사출색이 다르고 습식 데칼과 미니 스탠드가 포함된 이십일 세기 리얼 타입이 발매되었는데요. 근데 이것도 일반 발매는 아닙니다. 이 제품은 건담베이스 오프라인 한정 상품인데요. 물론 건배 한정 상품은 건담베이스에 가기만 하면 거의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에 비해서는 구하기 쉬운 제품이긴 하지만 주변에 건담 베이스가 없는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러나 저러나 구하기 어려운 건 뭐 비슷하기 때문에 이걸 출시할 거였으면 일반 컬러 제품은 그냥 일반판으로 출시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리얼 타입이라는 제품 컨셉은 구판부터 이어져오는 유서 깊은 제품군으로 건프라의 아버지 카와구치 명인의 감수를 통해 채도를 낮춰 밀리터리스럽게 바뀐 색감과 특유의 라인 데칼이 특징인 시리즈인데요. 이 리얼 타입 시리즈에 대한 내용은 다음 기회에 더 근본 있는 다른 제품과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 하이그레이드 유씨 구프 플라이트 타입 이십일 세기 리얼 타입 버전의 건프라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천십구 년 제품 치고는 매우 올드한 스타일의 박스 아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붓으로 그린 듯한 느낌의 그림과 기체 제원을 써놓은 듯한 디자인의 컨셉은 구판 시절 리얼 타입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통이죠. 러너를 살펴보면 먼저 회색 러너는 특징적인 종아리 부분이 포함된 러너와 구프 custom에서 재활용된 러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을 하고 나면 구프 custom의 어깨 장갑 부분이나 종아리 부분 등이 남게 되죠. 관절 부분은 메탈릭 실버로 사출되어 있는데요. 적당히 은은한 메탈릭이라서 나쁘지 않은 느낌이네요. 또 무기와 손 부품도 건메탈 느낌으로 약간 입자감이 있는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구프 custom에서 검정색으로 사출되었던 부분들은 갈색으로 나와 있고요. 짙은 파란색이었던 부분은 국방색으로 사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의 포인트 부분은 클리어 오렌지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 밀키 클리어 색상의 미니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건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나온 구프 플라이트 타입에는 없었던 구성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습식 데칼입니다. 양도 많고 난이도도 꽤 높기 때문에 건프라를 라이트하게 즐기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의 구매를 꺼려지게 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다른 부분은 뭐 그렇다 치는데 모노아이 정도는 그냥 구프 custom에 들어있던 호일실을 넣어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구성품은 이렇고요. 이 제품은 경우에 따라 데칼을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일단 데칼을 붙이지 않은 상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프 custom과 다르게 생긴 머리 부분은 새로운 조형으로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비해 모노아이 가동폼이 엄청 줄어들어서 거의 되나 마나한 가동 범위를 보여주네요. 마찬가지로 가슴 부분도 신규 조형인데요. 구프 custom과는 달리 백팩에 꼬리날개가 달려있다는 게 역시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골반 부분도 달라져서 구프 custom에서는 백팩으로 연결되던 동력선이 백스커트의 윗부분에 연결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허리 가동만큼은 구프 custom보다 얘가 더 낫네요. 사이드 스커트의 꼬리 날개는 아래 위로 가동해줄 수 있지만 구프 계열답게 프론트 스커트의 가동성이 좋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백스커트에 추가된 버니어 부분과 버니어로 연결되는 동력선의 디테일은 꽤 좋네요. 볼륨감이 좋은 다리 부분은 허벅지는 구프 custom의 것이 재활용되었지만 나머지 부분은 신규 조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트 엔진을 위한 터빈 부분은 날개가 색분할이 되어 있어서 이 정도면 부분 도색이나 데칼 없이도 꽤 괜찮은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다만 아무래도 생긴 게 이렇다 보니 무릎 가동은 구십 도 각도가 한계입니다. 팔 부분은 어깨만 신규 조형이고 나머지 부분은 구프 custom과 같은 모양인데요. 다만 왼팔에 히트 로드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없는 팔목 부품이 추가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부품이 같기 때문에 팔꿈치의 가동성은 구프 custom과 같습니다. 손 부품 또한 구프 custom과 같은 구성이라서 꽉 쥔 손과 일반적인 쥔 손, 그리고 오른손 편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연장 발칸과 Gatling shield 또한 구프 custom의 부품과 완전히 같은데요. 검정색 부분이 메탈릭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조립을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모노아이 데칼만 붙여준 상태입니다.
리얼 타입 제품이라서 아무래도 작품에 나온 컬러와 다르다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딱히 튀지 않는 컬러링으로 나와서 그런지 이쪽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참고로 재활용된 구프 custom의 부품이 좀 남기는 하는데 몸통 부분에 부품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서 구프 custom으로 조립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매뉴얼에서 시키는 대로 데칼을 전부 붙이고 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데칼 붙이는 게 좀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데칼 작업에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붙인 게 더 예쁜 것 같네요. 전반적으로 데칼 붙이다가 혈압 오르는 부분이 많긴 한데 특히 백팩의 날개 부분 데칼 작업이 진짜 빡셌습니다. 평소 혈압에 문제가 있으신 형님들께서는 작업하시기 전에 미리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렇게 건담 베이스 한정판인 하이그레이드 유니버설 센트리 구프 플라이트 타입 이십일 세기 리얼 타입 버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름 엄청 기네요. 아무튼 설정색이 원본과 다르다는 점이 아쉽긴 하지만 원본 색상 쪽은 중고가 프리미엄이 왕창 붙어서 지금으로서는 아주 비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건담 베이스에 갈 수만 있다면 정가에 구입할 수 있는 이 제품이 대체재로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도색 작업이 가능하신 분이시라면 그냥 저렴하게 이 제품을 사서 원본 색깔로 도색 작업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겠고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